이번 시간에는 엔피알을 조합론으로 증명을 할 텐데요. 자, 세 가지 방법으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. 자, 이렇게 표현할 건데요. 음, 먼저 엔피알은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분의 n factorial. 자, 이렇게 공식으로 쓰고 보통 그냥 식으로 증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자, 내용을 한번 보면 나중에 응용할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첫 번째, 일부터 n까지 서로 다른 n개 숫자 중에서 r개를 뽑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엔피알이라고 약속을 했죠. 자, 그러면 우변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맨 왼쪽에 있는 수를 기준으로 분류를 할 건데요. 자, 맨 왼쪽에 일부터 이, 삼, 사. 그래서 쭉 내려가서 n까지를 놓을 수 있고요. 자, 요 n가지 경우에 대해서 나머지 알 마이너스 일 개를 배열하는 수를 생각해도 우리는 r개를 전체 배열하는 경우랑 똑같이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각각의 경우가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알 마이너스 일 개를 배열하는 경우가 생길 거고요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에 n을 곱해서 엔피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특정한 숫자 하나를 포함시킬 때와 포함시키지 않을 때로 나눠서 분류를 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일, 이, 삼, 사, 오라는 다섯 개 숫자 중에서 세 개를 먼저 뽑아서 배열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, 피, 삼 이렇게 배열을 할 수가 있는데, 먼저 저는 이라는 숫자가 <clears throat> 반드시 포함되는 경우와 포함되지 않는 경우로 나눠 볼게요. 그러면 먼저 이를 뽑아서 세 개의 자리 중에서 배열하는 경우, 자, 세 가지가 생길 겁니다. 그러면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됐고요. 나머지 두 자리에 배열하는 경우는 네 개의 남은 숫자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배열하는 경우가 되겠죠. 또는 이라는 숫자를 완전히 배제시키고 세 개의 숫자를 배열하는 경우인데요. 자, 이때는 네 개의 남은 숫자 중에서 세 개의 숫자를 골라서 배열을 해줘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오 피 삼은 자, 이렇게 쓴 식과 이렇게 쓴 식의 합으로 구성될 수 있는데, 그걸 일반화시켜 보면, 자, 여기서는 이제 일이라는 숫자를 포함하는 경우와 제외하는 경우로 구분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일을 배정하는 방법의 수가 알가지가 생길 거고요. 나머지 자리 알 마이너스 일 개를 뽑아야 되는데 하나가 이미 뽑혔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알 마이너스 일 개를 뽑아야 됩니다. 자, 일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는 일을 이미 빼놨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개 숫자가 있겠죠. 거기서 알개의 자리를 다 채워야 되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피 알, 그래서 두 개를 합한 경우는 엔피알과 같아집니다. 자, 엔피알 마지막 세 번째는요. 어, 두 번째에서 봤던 하나의 숫자가 포함될 때와 포함되지 않을 때 두 가지 경우로 나눴다면 이번에는 두 개의 숫자 또는 두 명이 둘 다 포함될 때, 한 명만 포함될 때, 둘 다 포함되지 않을 때, 그렇게 해서 세 가지의 경우로 구분해서 경우의 수를 따져보겠습니다. 먼저 A, B가 모두 포함되지 않는 경우는 A, B를 제외한 엔 마이너스 이 명 중에서 알명을 선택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거고요. 둘 중 한 명만 포함되는 경우는 먼저 A, B 중 포함되는 한 명 선택하는 거고 그 한 명의 자리를 선택하는 경우가 알가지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남은 명수 엔 마이너스 이 명 중에서 알 마이너스 일 자리를 차지해야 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식을 쓰고요. 그 세 개의 값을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세 번째 경우 A, B 모두 포함되는 경우는 일단 A, B의 자리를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A, B 자리를 차지하는 경우가 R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 가지가 될 거고요. 자, 두 명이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자, 두 명을 뺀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이 명에서 알 마이너스 이 자리만 차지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식을 만들고 자, 첫 번째 경우, 두 번째 경우, 세 번째 경우의 경우를 모두 합해주면 엔피알이 됩니다.